빵빵빵빵빵빵빵빵빵 빵! 터져버려. 어, 씨발, 얼음 뭐예요? 얼음 뭐예요? 개새끼야. 오지마! 오지마! 씨발. 아! 안녕하세요, 해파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무장을 한 이유는 싸우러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라이벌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와, 뭐야? 게임? 십삼만 명이나 하고 있어. 아니, 이게 그렇게 재밌나? 뭐야? 오, 신기한데? 어? 뭐야? 저기요? 튜토리얼 안 하나요? 저기요? 뭐 들어오자마자 싸우는 거야? 나 준비 안 됐는데? 어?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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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아, 일단 선택해. 갑자기 일 대일을 한다고? 어? 저기요? 아니, 들어오자마자 시작하는 게 어딨어? 어, 저기 있다. 컷! 이 새끼가 어딜 감히. 뭐야, 주먹도 있네? 예, 권총 사 번이 수류탄. 예측샷. 깰깰깨! 이걸 맞네. 권총 빵빵빵빵빵빵빵! 어딜 감히. 내가 발로란트에서는 벌레 있지 몰라도 여기서는 잘한단 말이지. 컷! 이 친구 나가겠는데? <laughs> 어, 나갔어. <laughs> 야, 나가면 어떡해. 끝까지 해야지. 자, 이겼습니다. 승리! 내 보호구를 뚫을 순 없거든. 아니, 당황스럽네. 아니, 누가 시작하자마자 게임을 시키냐고. 말도 안 되지. 사격장? 오케이, 그럼 사격장 가서 미션 좀 깨볼게요. 슬라이딩. 어, 이거구나. 오케이, 이제 좀 배웠다. 와, 긴장돼요. 어디 이 새끼가. 소리가 다 들립니다. 다 들려요. 야호! 빰! 터져버려. 어, 재밌는데 은근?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컷! 아이, 어, 이거 총 쏘는 거 맛있는데? 아, 이거 발로란트, 어? 발로란트로 이렇게 에임이 맞춰놨으면 좋겠다. 컷!
컷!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잘 좀 해봐, 친구야. 권총으로 잡아도 할만하겠는데, 이거? 컷! 아, 쉬워요. 끌끌끌. 얘 못하는데? 야, 뭐야, 이 게임 은근 재밌네. <laughs> 어? 아, 이렇게, 아, 여러 명이랑 할 수 있구나. 야, 그럼 이제 초급이 아니라 그냥 일 대일로 해볼까? 야, 야, 백 레벨인데? 이거 맞아요? 야, 백 레벨가 맞짱. 재밌겠는데? 기대하라, 그 친구. 어, 씨발! 얼음 뭐예요? 얼음 뭐예요? 개새끼야! 와! 뭐예요, 이게? 아니, 얼리는데? 아니, 족버그 뭐야, 이거? 어, 씨, 미친 새끼인가? 잠깐만.
어라!
아, 개새끼! 올린다? 미친놈이에요, 저거. 오! 더러운 무기 쓰지 마, 이 새끼야. 얼리는 건 사기지. 이 새끼 요로 또 날라온다? 예측샷 해보자. 씨, 아우, 자체장전! 으! 컷! 족밥인데요? 아니, 백십 레벨 족밥인데? 아니, 뭐, 게임 오지게 돌려서 레벨 올렸네. 와, 죽었다. 야야야야, 아파요, 아파요. 아니, 어떻게 이겨, 저거. 아니, 어이가 없네? 안되겠다. 컷! 새끼가 어디 감히, 씨. 소이탄도 한두 번 던져야지, 씨. 당할 것 같아, 내가? 한 번만 이기면 된다. 오케이, 아, 씨. 무기빨 지리네, 어? 하지만 안 되죠. 우승! 족밥 새끼. 자, 이번에는 이 대이 해볼까? 야, 이 대이는 빡세겠는데? 시작! 컷! 컷! 이 새끼가 어딜 감히. 이지하네요. 컴퓨터로 너무 학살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야, 근데 휴대폰 유저들 왜 이래 잘하냐? 안 되겠네, 이 새끼들. 아프지, 새끼들아! 저기 가운데.
안 되거든. 이 새끼가 어딜 감히. 아, 이걸. 와, 씨. 이걸 지네. 와, 비겁하다. 샷건으로 잡다니. 아, 그러면 이 대 이 한 판 더 할까? 아니, 삼십삼 렙이랑 삼십칠 렙 뭐야? 야, 우리 팀 휴대폰 유저인데 이거 가능해요? 많이 빡셀 것 같은데. 아! 아니, 왜 이래 안 죽어? 오케이, 컷! 개새끼들아! 안 되거든. 어, 우리 죽었어? 뒤에 있다. 컷! 안 되거든. 아, 이겨보자. 친구야, 이겨보자. 우리 이길 수 있다. 아, 뭐야. 불 때문에 죽었어. 아, 개 아깝다 진짜. 소이탄 진짜 개사기네 진짜 저거. 안되겠다. 총 좀 사보자. 산탄총 이걸로 한번 맞짱 들어가야겠다. 일곱 발 장전돼 있고. 어, 어, 샷건 좋은데? 컷! 이 새끼가 어딜 감히. 컷! 컷! 이 새끼가 안 되거든. 개모대. 뭐야, 나갔어. <laughs> 병 느꼈니 친구야? 오 대 오 해볼까요? 야, 씨. 오 대 오. 야, 야무지겠는데? 한번 해보자. 슛! 컷! 오케이, 라스트 한 명. 오케이! 네 명 컷! 이 새끼들이 어딜 감히. 안 되거든. 오케이! 폭 아프지 좀. 한 명 다운. 오, 어디서 쏘는가, 어디서 쏘는가. 오케이, 컷. 오케이! 잠수까지 잡아주면서.
컷! 오케이! 지지! 아주 쉬워요. 우승! 대충 뭔 게임인지도 알았겠다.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아, 이거는 마지막으로 개인전 하고 갈까요? 개인전 let's go. 어, 여기 바로 참가하는 거야? 오케이, let's go! 컷, 새끼들아. 오지마! 오지마! 씨바! 재장전! 일 등 가자. 사십 초 남았다.
아이씨, 아깝네. 아, 삼 초. 안 된다. 안 된다. 아, 이 등. 아, 이걸 못 따라잡았네. 괜찮아. 열심히 했어. 자, 오늘은 이렇게 라이벌이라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해봤는데요. 아니, 생각보다 잘 만들어졌네요, 에프피에스가. 여러분들도 한번 에프피에스 좋아하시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 하하, 씨발.